안녕하세요. 힘찬TV의 힘찬입니다. 요즘 제 방송 보고 호스텔 관련 상담 정말 많이 주시는데요. 지방에 땅을 가진 분들도 계시고요. 기존 건물을 호스텔로 바꾸고 싶다는 분들도 많습니다. 특히 내 건물 호스텔로 용도 변경 가능할까요? 이 질문이 제일 많습니다. 강남 논현동 건물 가진 분도 계셨는데 이면에 위치해 있어서 임대가 잘 안 나갔어요. 그래서 호스텔로 바꾸고 싶다고 하셨고요. 성수동 앞길리에 있는 건물주님도 계셨고, 인천, 동대문 DDP 인근에 또 부천, 부평, 일산 각지에서 정말 많이 연락을 주셨습니다. 요즘 경기도 그렇고 임대 수익률도 낮다 보니까 직접 운영하면서 수익이 나오는 투자에 관심이 정말 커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대부분 건물들 호스텔 용도 변경이 안 됩니다. 자, 오늘은 왜 그런지 실제 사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사례입니다. 동대문 DDP 인근에 있는 건물인데요. 동교역에서 바로 2분 거리였고요. 입지도 좋고 이 건물은 22년에 신축한 건물이어서 건물 상태도 너무 좋았습니다. 더군다나 준주거 지역에 위치해 있었고요. 이 건물도 7층 건물이었습니다. 외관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 좋았고요. 이 건물은 근생하고 다중주택으로 되어 있었는데 층당 룸 3개 이상 호스텔로 가능해 보였고요. 그래서 수익성도 높아 보였습니다. 건축법이나 소방법, 위생법, 교육환경보호구역 이런 모든 조건들이 다 충족이 되는데 결론은 용도 변경이 불가했습니다. 자, 이유는 단 하나, 이격거리 때문이었는데요. 이격거리란 건 내 건물과 옆 건물 사이의 거리를 말하는데요. 건축 현황 도면을 발급받아 보면 이격거리를 알 수가 있는데요. 만약에 도면이 없다면 세움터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인근 동사무소에 가서 발급해달라고 하면 발급해 줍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인접대지 경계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격거리가 나눠지는데요. 준주거 준공업지역은 1m 이상 떨어져 있어야 하고요. 또 상업지역은 50cm만 떨어져도 가능한 곳이 있습니다. 자, 일반 주거지역은 건물 높이에 따라 조건이 다 다릅니다. 제가 계속 강조하지만 인접대지 경계선 기준입니다. 자, 일반 육안으로 보고 내 건물하고 옆 건물하고 1m 떨어져 있네, 이렇게 보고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. 이 기준을 못 맞추면 무조건 호스텔 용도 변경 불가입니다. 두 번째 사례는 태릉 입구역 인근 건물인데요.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태릉역 도보 3분 거리 역세권에 위치해 있었고요. 이 건물도 고시원으로 운영 중이었고 2002년에 신축한 건물에서 건물 외관도 양호했습니다. 이 건물엔 또 엘리베이터까지 설치가 되어 있었고요. 룸도 층당 5개가 나와 있었고, 이 건물은 상대 보호구역에 있었지만 심의로 이렇게 해결 가능한 것으로 보였습니다. 여러 가지 조건을 만족해서 호텔로 변경이 가능했지만 이 건물도 이격거리로 용도 변경이 불가했습니다.
보시는 것처럼 옆부분과 뒷부분이 거리가 또 안 맞아서 안 됐습니다. 제가 상담을 하면서 느낀 건 10곳 중 9곳은 이격 거리로 용도 변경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. 정말 많은 분들이 호스텔 사업에 관심이 많으신데요. 소액으로 시작하고 싶은 분들과 또 기존 건물을 호스텔로 바꾸고 싶은 분들이 많으신데요. 용도 변경에는 시간도 비용도 많이 듭니다. 사업계획 승인부터 허가 절차만 해도 3, 4개월 정도 걸리고요. 또 공사기간은 공사마다 다르겠지만 최소 1, 2개월 정도 걸립니다. 공사비도 만만치 않습니다. 자, 결론은 이겁니다. 첫 번째, 가장 먼저 이격 거리를 체크하자. 이거 안 되면 시간 낭비입니다. 하지만 가능한 건물도 분명히 있습니다. 위 부분 체크하시고 해당된다면 연락 주세요. 저희는 호스텔 사업과 관련돼서 호스텔을 전문적으로 담당하는 건축사, 시공사, 행정사와 함께 팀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호스텔 용도 변경과 수익성 있는 높은 건물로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. 건물이 없어도 호스텔을 하고 싶은 분들은 이격거리부터 수익성까지 검토된 건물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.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